예레미야 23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예언자들아 들으라. 내 심장이 내 속에서 터지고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처럼 되고 포도주에 골아 떨어진 사람처럼 되었으니 이것은 주님 때문이요 그의 거룩한 말씀 때문이다. 진실로 이 땅에 음행하는 자들이 가득 차 있다. 진실로 이런 자들 때문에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은 메마른다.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며 그들이 힘쓰는 일도 옳지 못하다. 예언자도 썩었고 제사장도 썩었다. 심지어 나는 그들이 나의 성전 안에서도 악행을 저지르는 것을 보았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미끄럽고 캄캄한 곳이 될 것이며 그들이 그곳에서 떠밀려 넘어지게 될 것이다. 내가 정한 해가 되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9절부터 40절은 10번째 설교입니다. 9절부터 15절은 서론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심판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언자의 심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에 예언자들아 들으라. 내 심장이 내 속에서 터지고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처럼 되고 포도주에 골아 떨어진 사람처럼 되었으니 이것은 주님 때문이요 그의 거룩한 말씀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백성들은 거짓 예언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셔도 악을 쉬지 않고 행했습니다. 백성들이 받을 재앙을 생각하자 마음이 상하고 뼈가 떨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만으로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데 엄하고 두려운 말씀은 더욱 숨막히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쉽게 읽고 덮어버리지 않습니까? 말씀 앞에 조아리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충성스럽게 배우고 실천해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10절에 진실로 이 땅에는 음행하는 자들이 가득 차 있다. 진실로 이런 자들 때문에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은 메마른다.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며 그들이 힘쓰는 일도 옳지 못하다라고 했습니다. 거짓 예언자들은 많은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아첨하는 데 관심을 두었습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악한 길로 가도록 미혹합니다. 그들은 회개가 없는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심판이 없는 은혜만을 강조합니다. 그들은 품위 있는 몸짓으로 위엄을 가장하고 예의 바른 태도와 세련된 언어를 구사하며 백성들을 매료시킵니다. 거짓 예언을 믿은 결과가 음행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 경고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망하지 않고 평강을 누린다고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음행하는 자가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음행은 종교적인 타락과 도덕적 타락 모두를 포함합니다. 음행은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하고 우상을 숭배한 유다 백성들의 범죄를 비유적으로 묘사한 것입니다. 동시에 우상 숭배의 필연적 귀결인 육체적인 간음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당시 이방인의 우상 숭배 의식에는 대개가 성적 음란 행위가 있었습니다. 이런 종교적 도덕적 범죄로 유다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의 임할 심판을 생각하여 마음이 아프고 뼈가 떨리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11절에 예언자도 썩었고 제사장도 썩었다고 했습니다. 백성들이 죄를 지은 것은 1차적으로 책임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백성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거룩한 생활을 하도록 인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들이 죄의 중심에 서서 죄를 묵인하고 죄를 조장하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지도자들도 죄 속에서 죄를 지으면서 백성들도 죄를 지으라고 그런 식으로 살았습니다. 11절에 심지어 나는 그들이 나의 성전 안에서도 악행을 저지르는 것을 보았다. 나 주의 말이다 라고 했습니다. 악은 음행을 말합니다. 백성들을 거룩한 생활로 인도해야 할 지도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음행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해서 영적인 음행인 우상숭배를 하고 육체적으로 간음했습니다. 성전에서 이런 죄를 지음으로 성전 모독죄를 지었습니다. 우리 성도가 짓는 죄는 성전 모독죄입니다. 우리 안에 삼위 하나님께서 들어와 계셔서 우리 몸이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가증한 행위로 더럽혀졌으므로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가 될 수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불같은 진노를 받아 파괴되기에 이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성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에 대한 구체적인 심판 내용입니다. 12절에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미끄럽고 캄캄한 곳이 될 것이며 그들이 그곳에서 떠밀려 넘어지게 될 것이다. 내가 정한 해가 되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라고 했습니다. 11절은 거짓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죄를 지적하고 유죄 선고를 내렸습니다. 12절은 형 집행 선고입니다. 한밤중에 미끄러운 곳을 걸을 때 넘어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한밤중에 미끄러운 곳은 멸망의 길입니다. 한밤중은 죄악과 사망이요, 미끄러운 것은 유혹과 패망입니다. 하나님을 알기 싫어하는 자들이 이런 곳에 버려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벌입니다. 악의 길을 걷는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이 이미 하나님에 의해서 작정되었습니다. 그들의 멸망은 필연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십니다. 불신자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믿는 자는 죄를 버려야 됩니다. 우상숭배와 간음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반드시 벌하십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성결해지게 해주십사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성결해져서 우리가 돌보아야 할 자들을 잘 돌보아야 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죄악으로 뒤덮여도 성도들이 소금과 빛의 역할을 다 할 때에 소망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아무리 죄악에 깊이 빠져도 그 영혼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종들의 강한 선포가 있으면 하나님은 다시금 새로운 복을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믿음대로 회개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라서 성결한 삶을 살겠습니다. 지도자로부터 따르는 자들까지 모두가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악에 물들지 않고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을 죽이는 강대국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인권이라고 하는 악한 교회들과 모든 정당들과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언론과 악한 국회의원과 악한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치료제를 비싸게 파는 제약회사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치료제를 필요로 하는 모든 자가 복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신이 제때 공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해야 할 사업들은 망하게 하시고 흥해야 할 사업들은 흥하게 하옵소서. 망해야 할 사업들을 붙들다가 나라가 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할 자가 망하고 흥할 자가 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할 자가 흥해서 이 나라가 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할 나라가 망하고 흥할 나라가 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나아지고 달러 강세가 꺾이고 포항 기업들이 하루속히 수해 복구가 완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재비가 인하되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진로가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